2026년 1월에는 72년 쥐띠에게 정말 특별한 마음의 평화와 함께 재물운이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달입니다. 오랜 시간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빛을 발하며 주변 사람들로부터 인정과 존중을 받게 되는 기운이 흐르기 시작합니다. 그동안 마음속에 담아두었던 불안과 걱정들이 조금씩 흩어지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하지만 이 좋은 흐름을 그냥 흘려보낸다면 아깝습니다. 특히 돈이 들어와도 나가버리거나 건강이 자꾸 신경 쓰이거나 자녀와의 관계에서 답답함을 느끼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달은 반드시 다르게 맞이해야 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재물을 부르는 방향과 색깔, 그리고 건강을 지키는 생활 습관까지 모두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과 배우자, 그리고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먼저 72년생 쥐띠의 이번 달 전체적인 운을 알아보겠습니다. 2026년 1월은 새해의 시작이자 겨울의 중심에 자리한 깊고 고요한 시기입니다. 이 달은 흙의 기운이 차분하게 뿌리를 내리며 내면의 힘을 다지고 새로운 씨앗을 준비하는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쥐띠는 원래 물의 성질을 가진 띠로 지혜롭고 유연하게 흐르는 에너지가 특징입니다. 이번 달의 흙기운은 쥐띠에게 흩어지기 쉬운 마음을 모으고 생각을 실천으로 옮기는 힘을 더해주는 시기입니다. 마치 물이 땅에 스며들어 생명을 키우는 자양분이 되듯 쥐띠의 지혜와 경험이 구체적인 결실로 이어지는 달입니다. 특히 72년생 쥐띠는 인생의 풍부한 경험을 쌓아온 나이로 이번 달은 그동안 쌓아온 것들이 빛을 발하며 주변에 인정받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이달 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말없이 해왔던 노력들이 자연스럽게 드러나며 주변 사람들로부터 신뢰와 존중을 받는 시기라는 것입니다. 평소 쥐띠는 묵묵히 일하고 표현보다는 행동으로 보여주는 스타일인데 이번 달은 그 성실함이 사람들 눈에 들어오며 자연스럽게 중심에 서게 되는 기회가 많아집니다. 가족 안에서도 의견을 구하는 일이 늘고 친구나 지인 사이에서도 조언자 역할을 맡게 되면서 마음의 보람과 함께 관계의 깊이가 더해지는 달입니다. 또한 흙기운은 안정을 가져오기 때문에 건강면에서도 컨디션이 회복되고 마음이 편안해지는 흐름이 자연스럽게 따릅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새해를 맞아 마음속 정리를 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지난 한 해 동안의 일들을 돌아보며 감사했던 순간들을 떠올리고 앞으로의 바람을 마음속에 담아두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됩니다. 이는 단순히 생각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종이에 적거나 가까운 사람과 나누는 방식으로 표현해 보는 것이 더욱 좋습니다. 쥐띠는 머릿속으로만 정리하려는 경향이 있는데 이번 달은 밖으로 꺼내는 만큼 에너지가 정화되고 새로운 기운이 들어오는 구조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평소보다 조금 더 사람을 만나고 대화하는 시간을 늘리는 것입니다. 특히 오랜만에 연락이 닿지 않았던 지인에게 안부를 전하거나 작은 모임에 참석하는 것이 뜻밖의 기회와 인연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달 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금전적으로 안정된 흐름이 만들어지며 예상하지 못한 작은 수입이나 좋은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이는 갑자기 생기는 횡재라기보다는 그동안 해왔던 일들의 결과가 조금씩 돌아오는 형태로 나타납니다. 또한 가족 간의 분위기가 화목해지고 대화가 많아지면서 마음의 평안함을 느끼는 시간이 늘어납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와의 관계에서 따뜻한 순간들이 많아지며 그 안에서 삶의 의미를 다시금 느끼게 되는 달입니다. 건강면에서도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면 체력이 회복되고 활력이 생기는 흐름이 이어집니다. 이달 놓치면 후회하는 신호는 주변 사람이 먼저 연락을 해오거나 함께하자는 제안을 받았을 때입니다. 이때 바쁘다는 이유로 미루거나 거절하지 말고 가능한 선에서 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만남 속에서 예상치 못한 정보나 새로운 기회의 실마리를 발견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신호는 평소 관심 없던 분야나 새로운 취미 활동에 대한 호기심이 생길 때입니다. 그 마음이 들 때 바로 실천해보는 것이 새로운 인연과 즐거움을 가져다주는 계기가 됩니다. 쥐띠는 신중한 성격이라 망설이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 달만큼은 직감을 따라 움직이는 것이 복을 부릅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혼자 모든 것을 해결하려는 마음입니다. 쥐띠는 원래 독립적이고 스스로 처리하는 것을 선호하지만 이번 달은 주변의 도움을 받아들이고 함께 나누는 것이 오히려 일을 수월하게 만듭니다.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약함이 아니라 지혜로운 선택임을 기억하면 좋습니다. 또한 말을 아끼는 성격 때문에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표현을 조금 더 부드럽고 명확하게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가족 간의 대화에서는 감정을 담아 따뜻하게 전하는 연습이 관계를 더욱 깊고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다음으로 72년생 쥐띠의 2026년 1월 금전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2076년 새해 첫 달은 소의 기운이 땅을 다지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흙의 성질이 강하게 작용하면서 단단하고 차분한 에너지가 전체를 감싸고 있습니다. 쥐띠는 본래 물의 성질을 지니고 있어서 흐르는 듯 유연하고 변화를 잘 받아들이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달은 흙의 기운이 물의 흐름을 잠시 머물게 하면서 오히려 재물을 모으고 축적하는 힘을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마치 흐르던 물이 옹기 안에 담기듯 흩어지지 않고 한 곳에 차곡차곡 쌓이는 구조입니다. 이 시기 쥐띠에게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 금전적 기회가 찾아오는 흐름이 펼쳐집니다. 특히 오래전에 맺어두었던 인연이나 잊고 있던 관계 속에서 다시 연락이 오거나 소식이 들려오면서 그것이 수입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평소 잘하던 일이나 익숙한 분야에서 실력을 인정받아 추가 수익이 생기거나 보너스 같은 뜻밖의 금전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쥐띠는 원래 눈치가 빠르고 주변 상황을 잘 읽는 편이라 기회가 왔을 때 놓치지 않고 잘 잡아낼 줄 아는 지혜가 있습니다. 이번 달은 그런 능력이 더욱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 가장 좋은 점은 돈이 들어오는 통로가 하나가 아니라 여러 곳에서 동시에 열린다는 것입니다. 주된 수입원 외에도 작은 부수입이 자연스럽게 생겨나고 그것들이 모여서 생각보다 큰 금액이 됩니다. 또한 지출이 줄어드는 효과도 함께 나타나서 실질적으로 손에 남는 돈이 많아지는 구조입니다. 이는 쥐띠의 검소한 성품과 이번 달의 차분한 에너지가 잘 맞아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소비를 억지로 줄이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절제되고 꼭 필요한 곳에만 쓰게 되면서 마음도 편안하고 통장 잔고도 늘어나는 좋은 흐름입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지난해 정리하지 못했던 금전 관련 서류나 계약서를 다시 한번 꼼꼼히 살펴보는 것입니다. 혹시 놓쳤던 환급이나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거나 쓰지 않는 것을 처분하면 그 자리에 새로운 재물이 들어올 공간이 생깁니다. 집 안구석구석을 정리하고 깨끗하게 청소하는 것만으로도 금전운이 흐르는 통로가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평소 관심 있던 작은 투자나 저축 계획을 실행에 옮기기 좋은 시기입니다. 큰 금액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작은 씨앗을 심는 마음으로 시작하면 나중에 그것이 든든한 밑천이 되어줍니다. 이번 달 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 중 하나는 믿었던 사람으로부터 고마운 소식이나 도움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직접적인 금전일 수도 있고 좋은 정보나 기회 소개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형태로든 그 인연이 재물로 연결되는 다리가 되어줍니다. 또한 건강이 안정되고 몸 상태가 좋아지면서 일을 더 활기차게 할 수 있게 되고 그만큼 수입도 자연스럽게 늘어나는 흐름입니다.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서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르거나 새로운 방법을 시도할 용기가 생기는데 그것이 바로 금전복으로 이어지는 신호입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갑자기 오래된 지인에게서 연락이 오거나 만남이 이루어지는 순간입니다. 그 만남 속에서 나누는 대화가 앞으로의 재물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평소와 다른 길을 걷거나 새로운 장소를 방문했을 때 우연히 좋은 정보를 듣게 되거나 귀한 물건을 발견하는 일이 생긴다면 그것 역시 큰 복의 신호입니다. 직감적으로 끌리는 느낌이 들 때 그 순간을 믿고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쥐띠는 본능적으로 기회를 알아차리는 감각이 뛰어나기 때문에 자신의 내면 목소리를 신뢰하면 좋은 결과로 이어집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조급하게 결과를 기대하거나 한꺼번에 많은 것을 얻으려 하는 마음입니다. 흙의 기운은 천천히 쌓이는 성질이라 빠르게 욕심을 내면 오히려 흐름이 막힐 수 있습니다. 한 걸음씩 차분하게 나아가고 작은 성과에도 감사하며 꾸준히 노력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또한 주변 사람의 부탁이나 제안을 들을 때 지나치게 선뜻 응하기보다는 한 번 더 생각하고 신중하게 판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좋은 마음으로 도와주다가 오히려 손해를 보는 일이 없도록 경계를 분명히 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 역시 자신을 지키는 긍정적인 선택이며 진짜 소중한 인연은 그런 신중함 속에서 더 단단해집니다. 이제 72년생 쥐띠의 2026년 1월 로또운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올해 첫 달인 1월은 말의 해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불의 기운이 강하게 작동하는 시기입니다. 그런데 이 달은 소의 기운이 땅의 습한 힘과 함께 흐르면서 겉으로 드러나는 불보다는 내면에서 차분하게 준비하는 에너지가 강합니다. 쥐띠는 원래 물의 흐름을 타고나신 분들이라 이 달의 땅 기운은 물이 땅속으로 스며들 듯 깊숙이 자리 잡으며 힘을 모으는 구조입니다. 특히 72년생 쥐띠는 올해 나이가 쌓인 만큼 경험과 지혜가 함께 어우러지는 시기라 이번 1월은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조용히 좋은 흐름이 만들어지는 달입니다. 겉으로는 조용해 보여도 땅속 깊은 곳에 뿌리가 내리듯 단단한 기반이 다져지는 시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달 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주변 사람들로부터 신뢰를 받는 분위기가 자연스럽게 형성된다는 것입니다. 쥐띠는 본래 사람을 잘 살피고 필요한 순간에 적절한 말을 건네는 따뜻한 성품을 지니셨는데 이번 달은 그 능력이 더욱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특히 가정이나 직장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쥐띠의 의견을 먼저 묻는 경우가 늘어나며 그 과정에서 인정받는 기쁨을 느끼게 됩니다. 또한 이 달은 물과 땅이 만나 생명을 키우는 구조라 금전적인 씨앗을 뿌리기에 아주 좋은 때입니다. 당장 눈에 보이는 결과보다는 시간이 지나면서 천천히 자라나는 그런 복의 씨앗을 심는 달이라 보시면 됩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작은 일이라도 꾸준히 매일 하는 습관을 하나 만드는 것입니다. 소의 기운이 흐르는 이 달은 성실함과 꾸준함이 가장 큰 복을 부르는 열쇠입니다. 예를 들어 매일 아침 감사한 일 세 가지를 떠올리거나 가벼운 산책을 하거나 좋아하는 사람에게 안부를 묻는 것처럼 작지만 반복할 수 있는 일을 정해두시면 그 작은 실천이 한 달 내내 긍정적인 기운을 불러 모으는 힘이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먼저 베푸는 마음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쥐띠는 본래 배려심이 깊지만 이번 달은 내가 먼저 손을 내밀 때 그 손길이 몇 배로 돌아오는 구조입니다. 작은 선물이나 따뜻한 말 한마디가 생각지 못한 기회로 이어질 수 있으니 망설이지 말고 마음을 표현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달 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전부터 바라던 일이 조용히 실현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 달은 땅속에서 싹이 트듯 눈에 띄지 않게 좋은 변화가 시작되는데 특히 건강이나 재정면에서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소식이 들려올 수 있습니다. 또한 가족이나 오랜 친구와의 관계에서 마음이 통하는 순간들이 많아지며 그 속에서 깊은 위로와 힘을 얻게 됩니다. 금전적으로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 작은 이익이 생기거나 오래전에 투자했던 것이 조금씩 결실을 맺기 시작하는 흐름입니다. 당장 큰 변화는 아니더라도 마음이 든든해지는 그런 소식들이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달입니다. 이 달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른 사람의 연락이나 뜻밖의 제안이 들어올 때입니다. 쥐띠는 본래 신중한 성격이라 새로운 제안에 쉽게 마음을 열지 않지만 이번 달만큼은 직감을 믿고 한 번쯤 귀 기울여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오랜만에 연락 온 사람이나 우연히 만난 인연 속에서 중요한 정보나 기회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신호는 평소 관심 없던 분야에 마음이 끌리는 순간입니다. 새로운 취미나 공부에 대한 호기심이 갑자기 생긴다면 그것이 바로 복의 문이 열리는 신호입니다. 그 마음을 따라가 보시면 생각지 못한 인연과 기회가 함께 따라오는 것을 경험하실 겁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혼자 고민하거나 마음속에 걱정을 담아두는 것입니다. 쥐띠는 원래 속마음을 잘 드러내지 않지만 이 달은 마음을 나눌수록 오히려 문제가 풀리는 구조입니다. 고민이 생긴다면 믿을 수 있는 사람에게 털어놓고 함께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가지세요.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해결의 실마리가 보이게 됩니다. 또한 몸이 피곤하다는 신호를 가볍게 넘기지 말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번 달은 쌓인 피로를 풀어내고 에너지를 충전하는 시간으로 삼으면 다음 달부터 더 큰 활력으로 좋은 흐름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72년생 쥐띠의 이번 달 돈복을 높여주는 색상이 무엇인지 전해드리겠습니다. 2026년 1월은 겨울의 한가운데를 지나며 차가운 기운 속에서도 새로운 해의 힘이 조용히 움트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올해는 불과 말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해이지만 1월은 소의 기운이 땅속 깊은 곳에서 차분하게 자리를 잡는 달입니다. 쥐띠에게 이 시기는 특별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쥐는 원래 물의 기운을 타고난 띠로 흐르는 듯 유연하면서도 기회를 놓치지 않는 민첩함을 지녔습니다. 그런데 이번 달 소의 기운은 쥐의 빠른 움직임에 안정감을 더해주며 차분히 준비하고 기다리는 힘을 키워주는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72년생 쥐띠는 올해 55의 나이로 인생의 경험이 깊어지고 내면의 지혜가 더욱 단단해지는 시기입니다. 이번 1월은 그 지혜를 실제 삶 속에서 활용할 수 있는 매우 좋은 흐름이 형성됩니다. 이달 쥐띠에게 돈복을 높여주는 색상은 진한 갈색과 짙은 초록색입니다. 갈색은 땅의 기운을 담고 있어 재물을 모으고 축적하는 힘을 자연스럽게 끌어당기는 색입니다.
특히 소의 달인 이번 1월에는 땅의 기운이 매우 강하기 때문에 갈색을 가까이 하면 안정적으로 금전적 기회가 찾아옵니다. 지갑이나 가방 혹은 자주 입는 옷에 갈색 계열을 더하면 돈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본인에게 머물게 됩니다. 짙은 초록색은 나무의 기운으로 생명력과 성장의 에너지를 상징하는 색입니다. 쥐띠는 물의 기운을 타고났기에 나무를 키우는 역할을 자연스럽게 해낼 수 있습니다. 초록색을 곁에 두면 본인이 키워온 일들이 결실을 맺기 시작하고 그동안 준비했던 것들이 서서히 드러나는 시기가 됩니다. 이 두 색을 함께 활용하면 금전적인 기회뿐 아니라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신뢰를 얻고 인정받는 따뜻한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72년생 쥐띠는 이미 많은 경험을 쌓아온 분들이기에 주변에서 조언을 구하거나 의지하려는 분위기가 자연스럽게 형성되는 시기입니다. 이때 갈색과 초록색을 자주 입거나 소지하면 말하지 않아도 신뢰감이 자연스럽게 전해지고 그 신뢰가 곧 금전적 기회로 연결됩니다. 이번 달 쥐띠에게 좋은 점은 무엇보다 마음의 안정이 자연스럽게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지난 한 해 동안 바쁘게 움직였거나 마음이 분주했던 분들이라면 이번 1월은 잠시 멈추고 내면을 정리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됩니다. 소의 기운은 느리지만 흔들림 없이 앞으로 나아가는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쥐띠도 그 흐름을 타며 차분히 준비하고 정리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놓쳤던 기회를 다시 발견하거나 생각지 못한 수입이 들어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또한 이번 달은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쥐띠는 원래 사람을 챙기고 배려하는 성향이 강한데 이번 1월에는 그 마음이 더욱 따뜻하게 전해지며 주변 사람들로부터 고마움과 인정을 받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금전적 도움을 받거나 좋은 정보가 들어와 재물의 흐름이 열리는 긍정적인 일들이 생깁니다. 이 시기 실천하면 좋은 것은 평소보다 조금 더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행동하는 것입니다. 쥐띠는 빠르게 판단하고 즉각 움직이는 성향이 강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한 박자 쉬어가며 신중하게 결정하는 것이 더 큰 복을 불러옵니다. 또한 갈색과 초록색을 생활 속에 자주 활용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습관을 가지면 돈복은 물론 마음의 평안까지 함께 얻게 되는 풍요로운 한 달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72년생 쥐띠의 2026년 1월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금빛 장식이 들어간 복주머니입니다. 올해는 불의 기운이 강한 해이고 1월은 흙의 기운이 단단하게 뿌리를 내리는 달입니다. 쥐띠는 본래 물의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너무 강한 불기운을 만나면 힘들 수 있지만 흙의 기운이 중간에서 조화를 만들어주면 오히려 재물이 모이는 구조가 됩니다. 금빛 복주머니는 바로 그 흙의 기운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72년생 쥐띠는 올해 나이가 쌓인 만큼 경험과 지혜가 빛을 발할 시기이기 때문에 금빛이 주는 풍요와 성숙함의 상징이 아주 잘 맞습니다. 복주머니 안에 작은 쌀이나 동전을 넣어두고 지갑이나 책상 서랍에 보관해 두시면 재물이 새어나가지 않고 차곡차곡 쌓이게 됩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것은 옥으로 만들어진 작은 장식품입니다. 옥은 예로부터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복을 불러들이는 돌로 여겨져 왔습니다. 특히 쥐띠에게 옥은 몸에 지니고 있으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판단력이 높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번 1월은 새해가 시작되는 달이라 여러 가지 결정을 내려야 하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럴 때 옥을 가까이 두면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차분하게 선택할 수 있어 결과적으로 재물로 이어지는 좋은 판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특히 72년생은 인생 경험이 풍부하시기 때문에 옥의 차분한 기운과 만나면 지혜가 더욱 깊어지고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를 얻어 기회가 찾아오게 됩니다. 목걸이나 팔찌 형태로 착용하시거나 집안 거실 한쪽에 작은 옥 장식을 놓아두시면 좋습니다. 세 번째는 푸른색 계열의 작은 그릇이나 화분입니다. 쥐띠는 물의 기운을 타고났기 때문에 푸른색은 본래의 에너지를 안정시키고 생명력을 북돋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올해처럼 불의 기운이 강한 해에는 물과 관련된 색깔이나 물건이 균형을 맞춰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재물운이 흐트러지지 않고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작은 푸른 그릇에 물을 담아 책상 위에 두거나 푸른 화분에 생명력 있는 식물을 키우시면 집안 전체에 좋은 기운이 흐르고 그 흐름이 자연스럽게 돈과 기회로 연결됩니다. 식물은 생명을 키우는 행위이기 때문에 재물의 씨앗을 키우는 것과도 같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매일 물을 주고 돌보는 그 마음이 곧 복을 키우는 마음과 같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72년생 쥐띠에게 이번 1월은 지나온 세월의 무게가 오히려 힘이 되는 달입니다. 차분하게 주변을 살피고 작은 것부터 정성을 다해 돌보시면 그 정성이 곧 재물과 건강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